입니다. 불효자는 심판을 받고 효자는 상을 받는다 하는 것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일관된 뜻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효도를 강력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상과 벌을 동시에 언급하시면서 효도를 강조하셨죠. 여러분이 좋은 대학 졸업하고 좋은 데 취직하고 돈 많이 벌고 부자 되고 성공 출세해도 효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교육을 실패한 것이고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21장에 보면 순종하지 않는 불효자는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실 만큼 무서운 심판을 말씀하셨고, 에베소서 6장에는 효자에 대한 상급을 설명하시면서 효도를 강조하셨어요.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큰 소리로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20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죠. 그런데 그 십계명 중에 효도에 대한 계명은 제 5계명입니다. 근데 이 5계명의 효도를 명령하시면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생명이 길리라 라고 장수만 언급하셨는데, 신약성경 에베소서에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또 약간 다른 효도의 명령을 주시면서 거기에 땅에서 잘 되는 You will become prosperous, 네가 형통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형통의 복까지 추가해서 약속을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이 originally 십계명을 주실 때에는 그냥 너는 효도하면 장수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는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에베소서에서 주실 때는 네가 땅에서 형통하고 잘 되고 장수까지 할 것이다 하고 축복의 범위를 배가시켜 주셨냐 하는 것입니다. 모세 때부터 바울 때까지 이 시간이 한 1500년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그런데 1500년 정도를 하나님이 기다려 주셨건만 효도 제대로 하는 사람 찾아보시려고 기다려 주셨는데 제대로 효도하는 자녀들이 없었다 하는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사이에 상이 배로 커진 것이죠.
지금 에베소서 이후, 사도 바울 이후로 지금 또 2000년이 지났는데 아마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쯤 되면 효도에 대한 상이 하나 더 추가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상들을 약속하시고 명령하셔도 여전히 우리에게 효도는 가장 어려운 숙제가 되고 가장 변명과 핑계거리로 전락하고만 이 불효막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효도하라고 명령하시고 그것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절대 진리입니다. 불효하면서도 형통하고 장수할 것은 꿈도 꾸지 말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효도에 관한 성경의 핵심 교훈은 두 가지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효도의 공식을 설명하면서 물리학 공식처럼 어렵게 했으면 누가 효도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효도에 관하여 두 가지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경청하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 둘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잠언 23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어다. 우리 학생들, 청년들 영어로 시작. Listen to your father who gave you life and do not despise your mother when she is old. 무슨 말이냐? 아버지 말을 Papa don't preach 그러면서 제발 아버지 설교하지 마세요. 아버지 말을 잔소리로 여기는 자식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식들은 성공하고 잘 되기를 꿈도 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누구냐? Who gave you life. 너에게 생명을 준, 너를 낳은 아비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하고 많이 다르죠? 여러분은 누가 여러분을 낳았다고 생각합니까? 어머니 날 낳으시고, 그래가지고 죽을 때까지 가장 보고 싶은 사람 어머니 그러면서 효도도 아빠에게 안 하고 엄마에게만 하고, 방금 부른 찬송가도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그러면서 매일 어머니만 부르고. 예. 그런데 성경은 다르게 설명합니다. Listen to your father who gave you life. 너를 낳은 사람이 아버지다라는 것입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listen, 잘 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예. 마돈나가 Papa don't preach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모든 말을 다 잔소리, 목사가 교회에서 하는 잔소리같이 그렇게 만들어 버렸는데, 아버지의 말이 잔소리로 들리는 순간 그때부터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받을 생각은 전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항상 20, 30대 미모를 가진 게 아니에요. 40대에 50대에 갱년기를 거치면서 이제 엄마가 그 미모와 몸매와 학식과 아무 상관없는 그런 자리로 늙어갈 때에 너의 늙은 어미를 do not despise, 멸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엄마를 멸시하지 말고 부모님의 말씀을 아주 권위 있게 존경하면서 잘 듣지 않으면 공부 아무리 잘하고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여러분이 성공하고 사회에서 출세해도 미안하지만 여러분의 교육은 실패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효도하는 자가 땅에서 형통하고 장수한다 그랬는데 그 복을 못 누리게 되겠죠. 잠언 30장에 좀 무서운 말씀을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우리 효도하는 이 목사님 혼자 아멘 하고 있어요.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너무나 무서운 말씀을 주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우리 교회는 이 젊은 부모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중고등부 학생들이 많잖아요. 여러분이 공부 잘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몸매 날씬해지고 살 빼고 좋은 대학 가고 이런 것보다, 여러분이 all A 플러스 이런 거 받는 것보다 부모에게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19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22자를 가지고 한 글자에 8절씩 모두 176절로 이루어진 답관체시다라고 우리는 계속 배우고 있죠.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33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33절에서 40절 이 8절은 히브리어 알파벳 다섯 번째 단어인 헤를 각 절의 머리 글자로 사용합니다. 저거 보니까 저 히브리어 알파벳 다섯 번째 이게 헤인데 발음도 H 발음 나요. 헤인데 저게 뭐를 형상화한 것 같아요? 고인돌? <laughs> 예. 저게 창문을 형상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 글자 이 헤는 창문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리고 41절에서 48절까지의 8절은 히브리어 알파벳 여섯 번째 단어인 이 와우를 각 절의 머리 글자로 사용했는데요. 저 뭐처럼 생겼습니까?
지팡이? 예, 저게 갈고리입니다. 고리. 예, 고리를 형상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19편 33절에서 48절까지의 16절은 이제 해 8절 그리고 와우 8절 해서 이 16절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말씀 사랑과 말씀 준수에 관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33절, 34절, 44절을 보니까 말씀을 지키되 끝까지 전심으로 to the end with all my heart, 끝까지 지키고 전심으로 지키게 하소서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33절에 등장하는 끝까지라는 히브리어 단어 에케브는 이 끝이라는 뜻 외에도 보상, 리워드, 이 보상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천주교에서 사용하는 이 공동 번역에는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지키고 상급을 받기 원하나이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켜서 상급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마도 정확한 번역은 상 받을 때까지 악착같이 말씀을 지키겠다. 그렇게 번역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상 받을 때까지 끝까지 말씀을 지키겠다 하는 결단은 적당히 교회를 다녀주는 이 시대에 nominal Christian, 무늬만 성도이고 이름만 성도인 자들에게 이것은 보통 믿음의 결단이 아닌 것이죠. 대개는 반대로 살잖아요. 벌 받을 때까지 끝까지 죄를 짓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34절에는 전심으로 말씀을 지키겠다는 각오가 등장하죠. 어쩌다 순종이 아니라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서 지정의를 총동원한 말씀 순종에 대한 각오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끝까지 전심으로. 영어로 한번 해봅시다. To the end, with all my heart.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하는 일에 여러분은 끝까지 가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마음을 다 바쳐서 그렇게 말씀을 읽고 듣고 배워 보셨습니까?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온 마음을 다해서 후회 없이 그렇게 순종해 보셨습니까?
두 번째로, 말씀 사랑과 말씀 준수를 위해서는 말씀이 나에게 장착되어 있어야 한다고 성경이 가르칩니다. 탄창에 총알이 장전되어야 공격이 가능하듯이, 지갑에 돈이 있어야 물건을 살 수 있듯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무기가 장착되어야 마귀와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죄와 싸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고정시켜야 합니까? 36절에 보니까 마음에 말씀이 가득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원문을 보면 마음의 방향이 말씀 쪽으로 향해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네요. 말씀으로 향하지 않는 마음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탐욕을 향해 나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하십니다. 마음은 생각 주머니인데 하나님 생각 안 하면 인간은 타락한 본성에 의해서 죄 지을 생각만 한다는 것입니다. 37절에 보니까 눈이 하나님 말씀을 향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Fix your eyes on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의 눈을 고정해라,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말씀에 눈을 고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상의 허탄한 것을 우리 눈이 자꾸 보고 거기에 속아버린다는 것이죠. 말씀이 우리를 살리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다고 하십니다. 말씀에 눈을 고정해야 골리앗이 안 보이고 골리앗보다 크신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눈앞에 보이는 풍랑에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풍랑 속을 걸어오시는 소망 되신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문제에 함몰되지 않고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43절의 말씀처럼 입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게 되어서 담대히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진리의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다고 하십니다. 말씀이 조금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이렇게 되면 입만 열면 입에서 말씀이 나오겠죠. 여러분은 요즘 입만 열면 입에서 뭐가 나옵니까? 원망과 불평과 짜증은 혹시 아닙니까? 입만 열면 분노와 거짓이, 교만이 여러분 입에서 나오지는 않습니까? 내가 입만 열면 말씀이 나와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눈과 입은 생각과 비전과 대화의 모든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죠. 말씀에 사로잡혀 말씀 중심으로 사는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38절에 아주 독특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욱 경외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알아갈수록 점점 더 하나님을 경외함이 깊어지고 강해지고 높아지고 넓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의 main function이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키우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자란다고 성경은 일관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예배 시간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정의를 총동원해서 졸지 말고 딴짓하지 말고 휴대폰 보고 앉아있지 말고 집에 두고 온 맛있는 떡 생각하지 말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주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여러분이 목숨을 걸어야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자란다고 하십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 교회는 다시 중단했던 목장을 시작하면서 전 교인이 매일 성경으로, 매일 성경, 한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공신력 있는 큐티책인데 왜 김원양 권사님이 갖다 주시는 월간 고신으로 하지 교회가 돈 들여가지고 이 비싼 거를 사가지고 교인들에게 나눠주나요? 왜 그러냐 하면 이게 구성이 좀 특별해서 그래요. 금요일까지 큐티가 끝나면 금요일에 이 그룹 QT sharing이 있어가지고 목장 모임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주일날 저녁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비록 한두 사람 도망갈지라도 어쨌든 간에 가족이 모여서 가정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교역자들이 서점에 가서 고르면서 아, 이거 정말 좋다. 그래서 주중에 우리 성도들이 매일 성경으로 묵상도 하고 하루 30분도 안 걸리거든요. 그냥 대충 하면 5분, 열심히 하면 30분. 그래서 형편에 따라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어떻게 가는지 알다가 주로 금요일 내용으로 주로 목장 그룹 QT sharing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목장 모임도 하고 또 가정예배도 될 수 있으면 드리고 하도록 이 매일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큐티를 그리고 나눔을 생활화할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이 커지고 그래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제대로 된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작년보다, 지난달보다, 그리고 어제보다 매일매일 커져야 성장하는 믿음을 가진 제대로 된 성도다 하는 것을 여러분은 아셔야만 합니다. 믿음의 전쟁에서 낙오하거나 밀리지 않으려면 말씀으로 무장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말씀 무시하고 말씀 싫어하는 자들을 찾아다닙니다. 말씀이 너무 괴롭고 말씀이 너무 지겹고 말씀이 너무 내 어깨에 부담이 되는 자들만 골라서 공격하죠. 말씀에 대한 반응은 항상 두 가지입니다. 아, 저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살 것 같다. 내 영혼의 쉼을 누리고 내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고 내 영혼의 평안함을 누리고 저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막 믿음이 생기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말씀대로 살고 싶어 죽겠다, 이런 반응이 있고, 야, 저 목사님한테 홀리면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내가 바울처럼 믿음 좋아지면 어떡하지? 막 갑자기 세계 선교에 헌신하면 어떡하지? 갑자기 내가 전재산 다 내놓으면서 말씀교회 지으라고 로고스 국제학교 지으라고 우리 남편이 갑자기 전재산 다 팔아버리면 어떡하지? 예. 저 말씀 듣고 우리 아내가 너무 믿음이 좋아지고 성령 충만 받으면 어떡하지? 광신자처럼 믿으면 어떡하지? 저 말씀 듣고 너무 믿음이 좋아져가지고 남편도 나 몰라라 하고 자식들도 나 몰라라 하고 밥도 안 챙겨주고 막 교회 가서 산다 그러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믿음 좋아질까 봐 너무 걱정 근심하는 자들도 있어요. 말씀 듣고 믿음이 좋아지기를 갈망하는 자도 있고, 혹시 말씀 듣다가 내가 믿음 좋아질까 봐 성령 충만 받을까 봐 큰일 날까 봐 두려워하는 자들도 꼭 있습니다. 말씀이 괴로운 사람, 말씀이 지겨운 사람, 말씀이 너무 부담되는 사람을 마귀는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래야 쉽게 죄악의 포로를 삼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말씀의 분량만큼만 믿음이 자라고 말씀의 분량만큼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씀의 분량을 날마다 매일매일 늘려가야 나도 살고 남도 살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을 사랑하고 준수하면 어떻게 됩니까? 비방과 억압과 수치를 이기게 된다고 오늘 성경은 강조하십니다. 39절에 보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비방을 좋아하고 남들이 여러분 잘근잘근 씹고 비방하고 백바이팅하고 여러분을 자꾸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하는 거 enjoy하면서 너무 그 비방을 행복해하는 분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이 남들이 비방할 만한 짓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분도 손들어 보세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남들이 비방할 만한 부끄러운 짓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런 두려워하는 비방, 언제 남이 나를 내 숨겨진 부끄러운 일에 관하여 그것이 드러나서 나를 비방할지 모르는 그 두려움에 사는 우리에게 그런 두려움을, 그런 비방이 나를 떠나도록 선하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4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할 말이 있게 하십니다. 45절에 보니까 말씀이 주는 평안과 확신으로 인해서 전에는 벌벌 떨면서 다녔던, 숨어 다녔던 어두운 골목길이 아니라 넓고 큰 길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떳떳하게 다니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46절에 보니까 왕들과 권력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으로 무장되면 비방과 억압과 수치를 이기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 남구갑 국회의원에 당선된 우리 박수영 집사님 꼭 명심하시기를 바래요. 말씀으로 무장하면 180대 1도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면 5선, 4선, 5선 의원들도 두렵지 않고 독재자 대통령도 겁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한 국회의원 되셔서 가짜 크리스찬들이 많은 국회에 들어가셔서 진짜 크리스찬, 말씀에 붙들린 크리스찬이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는지를 똑똑히 보여주시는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처럼, 사무엘처럼, 요셉처럼 국회에서 대한민국 살리는 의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사랑하고 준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행하는 즐거움을 알아야 합니다. 33절에 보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도를 내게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배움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배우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싶은 거룩한 열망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요리나 골프나 악기나 취미생활을 배우려는 열심이나 의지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여러분에게 있으신가요? 34절에 보니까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왜 그렇습니까? 시편 전체를 보니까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귀하게 보이지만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깨달음이 있어야 인간인데 깨달음이 없으면 짐승하고 차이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깨달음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하나 깨달아갈 때에 그 행복감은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우리 교회 초신자들이 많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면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세상에 석사, 박사 학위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입니다. 예배 시간에 잠만 오던 어느 날 갑자기 설교가 들려올 때의 행복을 아십니까? 우리 남자 성도들 가운데 완전 초신자들이 말이죠, 교회 와가지고 예배 시간에 잠만 오던 어느 날 갑자기 목사님의 설교가 들려왔어요 할 때에 본인도 행복하지만 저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말씀이 들려오는 이거는 내 학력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교회 다닌 연수와 직분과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평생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사람도 있고, 엊그제 교회 왔는데 갑자기 말씀이 비수같이 내 심장에 꽂히고 하나님의 말씀 듣다가 눈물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감동이 막 느껴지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성경 읽다가 바로 이거야 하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던 기억이 혹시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세상에 어떤 깊고 오묘한 이치를 깨닫는 것보다도 더 신기하고 놀라운 것이 바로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 속에 기쁨과 행복과 감사가 넘칩니다. 35절에 보니까 말씀을 행하는 즐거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너무 많이 압니다. 또 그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살아내는 데는 너무 약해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에 너무 머뭇거리고 용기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그 말씀을 사랑하지만 그 깨닫고 배우고 사랑하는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고 그거보다 더 감사한 일도 없습니다. 그런 삶을 사노라면 47절에 등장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나는 정말 정말 말씀을 사랑해 하고 노래하며 내가 말씀을 얼마나 즐거워하는지 만민에게 자랑하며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등산 좋아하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일주일 내내 근무 시간에도 주말이 되어서 등산할 생각만 하더라고요. 골프 좋아하는 사람은요, 밤에 누우면 이 천장이 전부 골프장으로 보여요. 그런 사람들은요, 밥 먹다가도 숟가락 가지고 숟가락으로 골프 연습해요. 낚시에 미친 사람은요, 하루 종일 낚시 이야기만 합니다. 여러분은 음악이나 미술 좋아하는 사람들 우리 교회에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주 관심사는 그쪽이겠죠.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행하는 즐거움을 만끽하며 그걸 자랑하고 그걸 시로 써서 남기고 심지어 작사, 작곡하여 노래로 불렀던 것을 우리는 시편을 통하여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그 말씀을 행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받은 말씀 붙들고 우리 다 함께 간절히 기도합시다.